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기묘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딱 봐도 굉장히 재밌게 생긴 그런 사활 문제가 이제 이 귀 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이 흑대마가 지금 어, 삼궁일격 치중을 당하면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흑에게 입장에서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 자리, 요 밑에 있는 백돌 한 점이 아직까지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작은 희망이 남겨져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래서 이 돌을 잘 요리를 해내면 아직까지도 뭔가를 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좀 품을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어떻게 하면은 지금 이 돌을 정확하게 요리를 해서 이 흑에게 깨끗한 삶을 선물해 줄 수가 있을까요? 자, 당연히 패는 조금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 일단 단골 손님을 찾기 전에 일단은 요도를 한번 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이 일단 일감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은 여기를 늘면은 한 점을 바로 따내버리니까 이거는 이제 손쉽게 두 집이 나버리죠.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백이 이렇게 도망을 쳤을 때가 아주 큰 어, 문제거리가 됩니다. 따냈을 때 뒤로 받아준 다음에 있는, 이어가지고 한 집 추가 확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근데 문제는 백이 이렇게 나이스하게 둬줄 리가 없다는 거죠. 여기를 먹여쳐서 두게 되면 이쪽을 기어 나가려고 하더라도 백이 이 자리를 막아서서 나갈 수 있는 곳에 바로 제동이 걸려버리게 됩니다. 자, 뒤늦게라도 이제 뭔가 좀 다른 곳을 어, 때려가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렇게 해도 백은 그냥 순순히 다 이, 뒤로 이어주면은 여기까지 이제 흑의 중, 진군이 멈춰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앙 쪽으로도 뭔가 좀 이렇게 한 번씩 나가볼 수는 있는데 오히려 백집을 크게 지금 보태줄 뿐 특별한 성과는 얻어낼 수가 없게 되는 거겠죠. 자, 역시 뭔가 좀 너무나도 쉬워 보이더라니 지금 백의 반격이 결코 만만치가 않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약간 단골 손님 같은 그런 수가 있어요. 자, 맞습니다. 요런 곳을 일단 딱 집어가는 것이 굉장히 좀 센스가 있어 보이는 한 수이잖아요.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쪽을 딱 막고 싶은 것이 일감인데요. 자, 이게 이제 끝내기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전법이죠. 하지만 지금은 흑에게는 다른, 다른 준비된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단수 쳐서 방금 전처럼 이렇게 두면은 따냈을 때 백에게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허용되지가 않습니다. 이 한 점을 따내고 여기를 옥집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위쪽에 있는 백돌 한 점을 따내버리기 때문에 이 자리는 옥집이지만 나중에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보면 여기에 알토란이 큰 집을 어, 내고 코끼리 같은 모습을 하면서 당당하고 우렁차게 살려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찝어가는 수가 회심의 묘수로 보이는데요. 자, 하지만 이제 이럴 때는 스텝을 정확하게 밟아준다면 이런 수가 특별히 작동하지 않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연결하는 수인데 이게 이제 흑의 레이더망엔 다 준비가 되어 있던 그런 수라고 할 수가 있겠거든요. 자, 여기를 하나 젖혀서 나가자고 이제 지금 질문을 하는 거죠. 나가도 될까요? 라고 했을 때 바로 단수를 이렇게 다시 한번 치는 거죠. 자, 착수금지에 혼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백이 완점을 따내야 되는데 그때 따내가지고 다시 한번 희생번트가 멋들어지게 제대로 들어간 그런 장면이죠. 자, 이 중앙 쪽 단수는 이어주면 그만이고 이거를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에 빠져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흑이 이것을 지금 그대로 계속 따낼 이유가 없죠. 바로 연결하면은 이 수는 잔뜩 보태주는 수만 될 뿐입니다. 자, 그래서 요 찝어가는 것과 젖혀가는 것이 엄청난 콤비네이션을 이룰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하지만 지금 흑은 백의 어, 반격을 정확하게 예상을 못했죠. 백은 이쪽을 가기 전에 먼저 여기에다가 옥집으로 제한을 시켜버리는 타이밍이 나오게 됩니다. 자, 뭐 나갈 순 있어요. 하지만 따내면 뭐 이 돌 살려봤자 뭐 하겠어요. 자, 흑은 여기를 따낼 수밖에 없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한 번 더 먹여쳐주면 여전히 이 돌이 진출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고요. 자, 이쪽을 따내면은 옥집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서 백은 마음 놓고 이 단수로 돌아가면서 이 흑대마를 함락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역시 문제가 좀 쉬워 보이는가 했더니 이 찝는 곳에는 함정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돌을 단순히 반대쪽으로 한번 좀 쳐볼 수가 있겠는데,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따내면 한 집을 낼 수 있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뭘까요? 여기를 기어 나갔을 때가 문제인 거예요. 따내면은 먹여쳐가지고 따내봤자 옥집이라서 이렇게 연결하면, 자, 이거 가지고 울어야 돼요. 그리고 이쪽을 찝는 것은 단수 한번 쳐주고 이렇게 백 스텝 한번 밟아주면 연결해도 이렇게 우아하게 호구 쳐주면은 이 흑대마가 나갈 수 있는 곳은 바로 제동이 걸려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좀 쉽지 않아요. 그쵸? 요 한 점을 그냥 단순하게 제압하는 것으로는 야, 이 흑대마를 살려가는 게 결코 쉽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 문제의 모양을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요렇게 따내고 나서 먹여쳤을 때 이 한 점을 굳이 안 따내고 이 백돌 두 점이 조금 약한 채로 방치가 되어 있다는 느낌이 좀 물씬 풍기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을 먼저 한번 좀 찔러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이 넘어가야겠죠? 안 넘어가는 거는 이제 뭐 백이 안쪽에서 자연사 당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그래서 이건 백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아, 이걸 찔러놓고 나니까 수가 보입니다. 이거를 따내가지고 이렇게 연결시켜 줄 게 아니라 여기를 때려가 먹여치는 건 안 돼요. 따내가지고 지금은 촉촉수를 하기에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이걸 잇고 들어가기에는 시간이 없고 안쪽을 두기에는 따내가지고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먹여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려차는 게 있네요. 어쩐지. 자, 그럼 이제 이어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백은 여기를 따내서 맞습니다. 패가 나는 거예요. 패를 흑이 거부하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많이 따내봤자 전혀 도움이 안 되고 흑은 이제부터 남겨진 팻감들을 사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둬서 어, 아니죠. 이걸 먼저 쳐야죠. 먼저 치고 따냈을 때 찝는다든지 여기를 찝어가지고 팻감을 통해 가지고 지금 자체패로 이 대마를 살려가는 것을 만들어내면 되겠습니다. 안 받으면은 이쪽을 끊어가지고 한 점을 이렇게 늘던지 따내던지 제압을 하면 자, 이 흑대만 역시 살아나죠. 요럴 때 약간 꿀팁인데 보통은 이제 따내는 게 득이 될 때가 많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활용이 들어갈 수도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하게 이걸 늘어가지고 여기만 활용을 남겨놓는 것이 조금 더 득이 되는 아주 특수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흑이 지금 패로 실마리를 풀어서 이 대마를 살려나가는 것이 이제 아주 좋은 발상이 되겠는데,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패라는 거예요. 백이 다른 데 연타를 하거나 큰 자리를 가도 그냥 사는 것보다 못하다는 거죠. 좀 아쉬운 그런 결말인데요. 자, 반쪽짜리 지금 성적표 들고 좋아할 일은 없잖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어, 이런 게 있네. 여길 두고요. 자, 이런 게 있어요. 백이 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백이 넘었을 때 먼저 젖혀가지고 선수를 합니다. 여길 두면은 이 두 점을 따 때려버려가지고 이거 잡으면 끝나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여기를 선수를 요렇게 받아주면 이제 이거 있는 것까지 선수니까 이거는 여기 옥집 만들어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요. 석점이 잡혀서. 자, 대성공을 거둘 수가 있는 그런 모양이라 백이 연결하면은 그때 뽕 따내가지고, 자, 이것도 이제 꿀팁. 이렇게 젖혀 있는 게 득이 될 때도 있는데 나중에 끝내기로 뭐 이렇게 두거나 여기를 들여다보는 게 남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가급적이면은 그냥 따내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왜냐면 끝내기 단계에서 요런 묘수가 지금 백의 집을 침식시킬 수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 뭐 들여다봐가지고 활용하는 건 여전히 남겨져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냥 따내는 것이 더 좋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연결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죠. 이러면 다 된 밥에 제가 빠져요. 나갈 수 있는데 바로 제동이 걸려버리면서 옥집을 선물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제 여기를 막아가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착수금지 불가능하죠. 나중에 결국은 이렇게 따내는 모양이라서 알토란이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수순이 중요하다라고 느껴지는데 요렇게 했을 때 어때 보이시나요? 흑이 백의 반격을 깜빡했어요. <laughs> 자, 지금 여기 방어도 아니고 여기 방어도 아니고 최선의 방어는 바로 공격입니다. 이렇게 먹여쳐가는 타이밍이 아, 절묘합니다. 흑을 좌절에 빠뜨리는 그런 수인데 결국은 이 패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 물론 집으로 좀 이득을 보려면 먼저 따내놓고 결론적으로는 이 패를 해가지고 팻감을 쓸 수밖에 없다는 사실. 아, 좋다가 말았네요. 지금 분명히 정확한 타이밍에 일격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것이 좀 아쉬운 그런 장면이었어요. 자, 그럼 정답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이제 이걸 먼저 찔러도 가능하고요. 어, 먼저 단수를 쳐도 가능해요. 여길 찔렀을 때 이제 백이 이런 데를 넘는 거는 요렇게 두 점을 때려주기만 해도 이게 건너갈 수가 없거든요. 자, 그쵸? 물론 뭐 여기를 치는 것도 있는데 뭐 어차피 패를 한다고 보면 있는 거는 이제 굴복당하면 또 복잡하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때리기만 해도 얘는 잡힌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이쪽을 건너가는 것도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를 넘어간다는 건데 똑같아요. 어차피 이쪽을 두고 나면 여길 뒀을 때 이 먹여침을 당해가지고 지금 패가 났잖아요. 자, 그런데 수순을 살짝 비틀어주면은 기기묘묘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둘 수밖에 없죠. 느는 건 아까 안 되는 거 확인했었죠. 바로 이 상황에서 그 누가 알았을까요? 이 수가 악수가 된다는 사실을 쳐가지고 패가 났잖아요. 그쵸? 이게 독사과였던 거예요. 독사과. 독버섯이라고 할까요? 자, 이 독버섯을 획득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수순을 아끼는 기가 막힌 그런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아까 같이 패를 내는 것이 불가능해지죠. 한꺼번에 세 점을 따내니까 이적수 그 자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어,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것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 완벽하게 타이밍을 뺏어오는 흑의 모습이죠. 들어갈 수 있을까요? 따내는 걸 기대하는 백의 모습이지만 여기를 따내줄 리가 없는 흑은 이 넉점을 따내면서 백의 꿈을 산산조각 내버릴 수가 있고요. 결국은 백이 여기를 뭐 있던 따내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어주면은 알토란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결하고 이어도 나중에 어차피 이게 이제 흑이 이어갈 수 있는 권리가 남겨져 있는 거고요. 따내놓고 나서 이렇게 딴 데를 둬도 어차피 따내는 거는 거진 선수라고 봐야 되는 그런 장면이라서 이런 반패는 따내는 것은 별로 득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흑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야, 진짜 기가 막힌다. 그럼 이걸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더 안 좋아지죠. 먹여치고 먹여쳐가지고 따내면은 뭐 이거는 손 빼도 돼요. <laughs> 지금 손 빼도 네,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뒤늦게 정신 차리고 이었다고 해서 좋을 게 없어요. 손 빼도 어차피 흑은 왕집을 내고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야, 지금 이렇게 수순을 비틀어가면 된다는 것이 정말 놀랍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수순을 얘를 먼저 가줘도 백의 최선은 이걸 둬서 패를 내보고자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집으로 좀 손실을 봤잖아요. 그러면은 백은 이제 제일 좋은 수가 바로 여기에서 늘어가지고 이 흑대마를 살려주는 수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흑이 여기에서 이걸 두더라도 백이 잡으러 가고 싶은 충동감이 마구 들죠. 사실은 이제 요런 게 조금 더 어, 흑을, 백을 좀 헷갈리게 하는 수이긴 합니다. 백이 이제 늘어주는 게 이제 집으로는 제일 유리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런 찌르는 것을 팻감으로 둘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있는 것은 따내는 게 아니라 젖혀가면서 끝내기라기 때문에 흑이 집으로 좀 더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수를 기다렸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찔러주는 것이 조금 더 고수다운 그런 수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반대로 해도 정답이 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네, 그런 문제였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조심할 거는 요 찌르는 것을 생략하고 까먹고 나서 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여길 받아주면 똑같죠. 이렇게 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그런 흑의 모습인데 백이 정신 차리고 이쪽을 이어가는 순간 이제는 이 따내는 것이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마음 놓고 여기를 먹여쳐서 흑대마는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요 콤비네이션을 보여주면은 백을 완전히 녹여버리고 이 흑대마는 살아가는 그런 문제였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고로 인해서 백은 그것을 만약에 봤다면 이렇게 늘고 흑대마를 살려주는 것이 쌍방간의 최선인 그런 문제였습니다. 야, 너무나도 진짜 절묘하고 기묘해서 이 귀의 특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느낄 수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